안녕하세요. 초등학맘의 저희 월요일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다율이가 제목 좀 읽어줘.
터키 돈 가치 떨어져 누텔라 잼 비싸져요.
어, 누텔라라는 잼을 알지?
네.
초코잼.
어, 초코잼, 맞아.
초코.
초콜릿 잼이지. 그런데 이 터키라는 나라의 돈 가치가 떨어져서 누텔라의 잼이 비싸진대. 어,
누텔라를 터키에서 구해온 건가?
오, 그런가 봐. 이게 터키라, 터키의 화폐가 리라화라는 화폐야. 우리나라는 원화라고 하지? 천 원, 이천 원. 그런데 터키는 리라화라고 하는데 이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세계적으로 인기를 끄는 누텔라 잼을 구하기가 힘들어지고 가격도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대. 그럼 터키라는 나라와 누텔라라는 잼이 무슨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건데, 먼저 누텔라라는 잼은 어느 회사에서 만드는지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어? 아니?
코카콜라?
아, 코카콜라에서 만든 것 같아. <laughs> 누텔라라는 잼은 이탈리아에 있는 페레로라는 회사에서 만든 잼이야. 근데 페레로 하면 우리나라에서 무슨 초콜릿이 생각나? 이름이 똑같아.
그 음, 많이 팔고 광고에서 나오는 알몬드 있고 하는 동그라미 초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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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맞아. 동그랗고, 어, 금색 포장지로 싸져, 싸여져 있는 거.
네.
그거 이름이 페레레로세지.
네.
어, 그것도 만들어. 이 회사에서. 이 회사 이름이 페레로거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 너네가 진짜 좋아해. 초콜릿이고, 아니, 그리고 장난감도 들어있어.
엠앤엠? 엠앤엠?
그 초콜릿에. 동그랗게 알처럼 생겼어.
난 엠앤엠이 좋은데.
킨더조이.
킨더조이.
그래. 킨더조이 만드는,
킨더조이의 그, 그 금색으로 짜져 있는 그거
응, 응.
어, 나 그거 엄청 좋아하는데.
비슷한 거 들어있잖아요.
어, 그래.
맛이.
킨더조이를 만드는 회사도 바로 이 페레로라는 회사야.
나 그거 엄청 좋아해.
어, 이 회사에서 누텔라 잼도 만들어. 그런데 과연 이 먼 나라에 있는 어, 페레로라는 회사의 누텔라 잼과 터키는 과연 무슨 관계가 있을까? 먼저 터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지?
네.
왜 그렇게 되는지. 터키의 돈 리라화 가치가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낮아지면서 물가가 엄청나게 급격히 오르고 있대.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는 돈의 양이 많아졌다라는 걸까? 늘었다라는 걸까?
늘어.
믿어.
늘어났다는 거야. 그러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건 돈이 흔해졌다라는 거지?
네. 네.
흔해졌다라는 건 돈이 많아졌다라는 의미야. 돈이 많아지면 물건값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올라가.
몰라.
맞아. 올라간다 그랬지? 물건값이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 뭐라고 한다 했지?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맞아. 인플레이션이라고 한다고 했어. 그래서 이 터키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왔대. 그런데다가 물가가 우리가 상승하면, 물가가 올라가면 우리는 그 돈의 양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 금리를
올려.
올려.
올려. 이자를 비싸게 만들어. 그치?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대출이나 이런 걸 잘 안 받고 돈을 빨리빨리 갚으려고 하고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걸 은행에 넣으려고 하지. 이자를 많이 주니까.
네.
그래서 돈이 시중에 있는 돈을 싹 은행 쪽으로 다시 가져간다 했지. 그런데 이상하게 터키에서는 오히려 금리를 더 낮추기로 했대. 더 낮추면 어때? 사람들이 대출을 더 쉽게 받을 수 있지.
네.
그러면 돈이 더 많이 풀리겠지?
응.
돈이 더 많이 풀리면 물건값이 더
올려.
더 올라.
올라가겠지. 그렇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냐면 우리나라의 열 배나 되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섰대. 이 소비자 물가가 상승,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지.
네.
그런데다가 또 내년에 최저임금을 오십 퍼센트나 올리기로 했대. 최저임금이라는 건 일한 만큼 대가를 주는 돈인데 그거를 최소한 이만큼은 줘야 된다라고 나라가 정하는 게 최저임금이야. 근데 그거를 올리게 되면 기업 측에서는 어떻게 될까? 급여를 더 많이 줘야 되겠지.
네.
그러면은 기업에서는 열 명의 사람을 쓸 걸 열 명을 다 쓸 수 있을까?
음.
어, 다 쓸 수가 없겠지. 그럼 어떻게 해? 기업에선?
열 명의 직원.
응, 응,
자기가 쓸 수 있을 만큼 자르겠지.
응. 그렇지. 기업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남기고 나머지는 해고를 하겠지. 그렇게 해서 지금 대량 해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연차가 오랫동안 일을 하면 급여를 올려주지. 그런데 급여를 올려줄 여력이 안 되면 급여가 계속 안 올라가는 거야. 물가는 계속 상승이 되는데 버는 돈은 매번 똑같으면 사람들이 생활하는데 힘이 들겠지.
네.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다 이 소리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오는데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인플레이션이 크게 오는 거를 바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해. 그래서 이 터키에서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지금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는 몇 퍼센트일까 현재?
일 퍼센트.
일
맞아, 일 퍼센트야.
엄청.
어, 그것도 지금 금리를 두 번이나 올려서 일 퍼센트로 만든 거지.
네.
그런데 지금 터키에서는 십오 퍼센트래. 굉장히 높은 거야.
네.
그러니까 이 터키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했냐?
그러면 물건을 살 때 돈을 어마어마하게 한 보따리에다 들고 가야겠네.
어, 음, 그렇지. 인플레이션이란 건, 어, 물건을 살 때 돈을 굉장히 많이 지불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금리를 낮춰서 수출을 더 많이 하자. 이렇게 생각한 거야. 지금 나라가 어려우니까 금리를 낮춰서 기업들이 더 많이 수출을 할 수 있게끔 해주자. 그래서 어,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어때?
기업은 좋은 건가?
물가가 오르고 그다음 임금값, 사람들의 급여가 오르고 하니까 기업이 안 좋아진 거지, 오히려.
응.
어, 운영이 안 좋아지니까 수출이 늘지를 않았어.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적자가 된 거야. 기업이 금리만 낮춰준다고 어, 이 수출을 잘하고 회사에다가 투자를 잘할 것 같다라고 이 대통령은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대통령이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간 거지.
기업에게 좋은 영향을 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기업에게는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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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러면 이게 과연 왜 누텔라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탈리아의 누텔라와. 바로 터키에서 누텔라에 쓰이는 헤이즐넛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이 전 세계의 헤이즐넛, 어, 응, 응, 어, 맞아.
그게 쭉쭉 높아지는 바람에 된 건가?
전 세계 헤이즐넛의 생산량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바로 터키의 농가에서 나온대. 그러면 이 터키에서 농가에서 나오는 삼분의 일 정도를 이 페레로라는 회사에서 가져가서 누텔라를 만든대. 그런데 지금 어땠어? 리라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각종 상품의 제품의 가격들이 다 올라갔다 그랬지? 그러니까 비료값도 올라가고 농약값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이 농장에 쓰이는 모든 물건값이 다 올라간 거야. 그런데다가 어땠어? 최저임금이 오십 퍼센트나 올리기로 했지. 그러면서 인건비 부담도 커졌어. 그러면 이 헤이즐넛을 생산을 할 수 있을까, 농가에서? 못해. 그러니까 농가에서 헤이즐넛 우리는 이제 그만 농장 안 할래. 나 그냥 어디 가서 직장 생활 할래. 이런 식으로 농가에 어, 사람들이 이렇게 헤이즐넛 생산을 포기하고 있는 상황이래. 그러니까 헤이즐넛 생산이 안 되니까 누텔라를 만드는 페레로 회사에서는 어떻게 될까?
더 안
안 돼.
어, 비싼 값으로 헤이즐넛을 수입을 하던지 아니면 헤이즐넛이 양이 부족하면 그만큼 수입을 못하게 되겠지. 그 비싼 값으로 수입하게 되면 누텔라 가격을 어떻게 해야 돼?
올려.
더 올려.
엄청 올라요.
올, 그래, 올려야 되겠지. 그럼 비싸지겠지?
응.
그리고 또 그것도 수입을 못할 상황이 된다면 누텔라의 생산량도 줄여야 되겠지.
응.
그래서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이 누텔라가 가격이 오르거나 아니면 생산을 못하게 될 수도 있대. 어, 좀 우려스럽지? 니네 누텔라 제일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음, 그렇다고 지금 누텔라를 마구 지금 쌀 때 얼른 사다 놓자 해서 막 열 개, 스무 개씩 막 사다 놓으면 될까?
딸기잼이 더 좋아요. 안 돼요. 다 상해요.
아, 유통기간이 길어서 상하는 거는 조금 둘째 치더라도 칼로리 폭탄이래.
열량이, 어, 열량이 어마어마하게 높대.
음.
그래서 너무 많이 사다 놓지는 말고 우리가 이렇게 멀리 있는 터키에서 인플레이션이 오면 또 멀리에 있는 초콜릿 회사에서도 어떠한 영향이 끼쳐진다. 이게 전부 다 전 세계가 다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움직이고 있다.
누텔라 만들 때 초콜릿 가루 있잖아요.
음, 어, 헤이즐넛. 음, 음,
헤이즐넛 만들 때 그 만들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 음, 그냥 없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누텔라의 값이 더 올렸다는 걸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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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임금제가 상승이 되고, 그 다음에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이 다른 모든 가격이 상승되면서 누텔라의 값도 오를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지. 어, 소율이는?
저 멀리 있는 터키에서 헤이즐넛 값이 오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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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터키 멀리에 있는 초콜릿 고- 이탈리아에 있는 초콜릿 공장에서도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걸 알았어요.
음, 음, 음. 그래, 맞아. 우리는 이미 전 세계가 모두 다 사슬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지.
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의 제품 안에 들어가는 용- 용품들 하나가 딴 데에서 됐었을 때 비싸지면 그 제품까지 비싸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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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소율이가 아주 좋은 지적을 해줬어. 우리나라만 해도 석유 사우디아라비아, 뭐 다른 나라에서 멀리 있는 나라에서 석유값이 오르면 우리나라의 모든 제품들의 가격도 오르지. 그거와 마찬가지야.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터키의 돈 가치가 떨어지면서 누텔라의 잼이 비싸진다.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비싸졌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